지금 구복규 화순 군수님을 비롯해서 신정훈 국회의원님, 하성동 화순군 의회 의장님이야 내빈 여러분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순을 새롭게, 군민을 행복하게, 지금부터 제42회 화순 군민의 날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화순 군민 모두가 함께 즐기고 축하함으로써 군민 화합과 결속을 다지는 화순 군민의 날이 어느덧 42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자랑스러운 화순 군민의 상 수여가 있겠습니다. 올해는 3개 부문에서 한 명씩 총 3명의 수상자가 선정됐습니다. 지역사회 발전 유공 부문의 홍기평님, 교육문화체육부문의 이용대님, 새일꾼 부문의 문형윤님. 시상은 구복규 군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군수님과 수상자분들은 무대 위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지역사회 발전 유공 부문의 홍기평님이십니다.
네, 두 분께서 무대 중앙으로 자리해 주셨고요. 화순 군민의 상 지역사회발전 유공부문 홍기평. 귀하께서는 탁월한 리더십과 강한 추진력으로 화순 발전을 위해 헌신해 오셨으며 특히 농업 생산 기반 시설 정비 등 농촌 정주 기반 확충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제42회 화순 군민의 날을 기념하여 전 군민의 이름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화순 군민의 상 교육문화체육부문 이용대. 귀하께서는 올림픽 등 각종 세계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둠으로써 화순에 알리고 국민의 자긍심을 드높여 주었기에 제42회 화순 군민의 날을 기념하여 전 국민의 이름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화순 군민의 상 새일꾼 부문 문형윤. 귀하께서는 선진 영농기술을 바탕으로 화순군 농산물의 명품화에 힘써왔으며, 특히 글로벌 시장 수출 확대를 통한 농가 소득 향상 등 화순군 농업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제42회 화순 군민의 날을 기념하여 전 군민의 이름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화순군수 구복규입니다. 인사 다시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42번째 맞는 화순 군민의 날입니다. 지난 1년 저와 우리 군 공직자들은 하루도 쉬지 않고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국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만원 임대주택이나 다문화팀 구성, 그리고 화순형 24시 어린이집 운영 등 전국적으로 화순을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과들을 바탕으로 정부 합동평가에서 전남시군 화순군이 1등했습니다. 전국 82개 군단위 지방자치단체 평가에서 우리 화순군이 6위했습니다. 그리고 민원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건 모두 저뿐만 아니고 1,400명의 공직자와 화순군의 하성동 의장님을 비롯한 10분의 의원님과 임지락 유기준 도의원, 그리고 신정훈 국회의원, 그리고 국민 모두가 일심동체가 되어 만드는 결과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1년 전에 화순군수가 되면서 제1호 사업으로 화순천 꽃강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금년 10월 31일 날 10월의 마지막 밤을 화순천 꽃강길에서 화려한 음악 분수와 함께 화순 국민과 10월의 마지막 밤을 보내고자 합니다. 10월 31일 날 화순천으로 나오셔서 아름다운 음악 분수를 보면서 국민 여러분들이 만끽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0월 20일부터 10월 31일까지 세계 문화유산인 화순 고인돌 유적지에서 고인돌 가을꽃 축제가 열리게 됩니다. 70만 평의 광활한 면적에 20만 평을 꽃단지를 만들었습니다. 코스모스, 해바라기, 국화를 만들어서 150만 광주 시민을 끌어내고 그분들이 화순에 와서 즐기고 맛있는 걸 먹고 돈을 쓰고 가게 하는 관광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21일 날 10월 22일 이틀 동안은 이곳 한여움 체육관에서 한국 춘난 돌연변이종 전국 대회가 있습니다. 난산업화에서 화순 구민들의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만들어가는 난 전시회를 하기 때문에 고인돌 축제 기간에 많은 분들이 와서 참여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10월 27일부터 10월 31일까지는 우리 화순군에서 대한민국 처음으로 세계 산림치유대회가 열립니다. 이곳 한유음 체육관을 비롯해서 한천휴양림, 만연산 등지에서 세계 산림치유대회가 열리는 만큼 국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1월 16일, 17일 날은 우리 화순의 백신 산업특구에 국제 백신 포럼을 하게 됩니다. 미래사업은 백신 사업입니다. 바이오 중심지 화순에서 미래사업 백신을 위해서 세계 석학들이 모여서 포럼을 통해서 화순의 미래 먹거리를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화순 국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그리고 멀리 재경향우회, 재광향우회에서 오신 향우회원 여러분, 회장님 여러분, 그리고 우리 화순 기관사회단체장님 여러분, 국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화순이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구복규 군수 앞으로 민선 8기의 임기 동안에 국민 여러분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어디 가든지 화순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우리 국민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순의 오랜 역사 속에서 오늘날 모두가 주목하는 화순을 완성하기까지의 이야기를 춤과 음악, 퍼포먼스를 통해 융복합 공연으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전우의 시체를 넘보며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잘 있어라. 우리는 전진하자.
아직도 생각나요. 그 아침 햇살 속에 수줍게 웃고 있는 그 모습이.
그 시절 그땐 그렇게 갈 데가 없었는지 언제나 초조하기는 우리 차지였었죠. 돈 500원이 어디냐고 난 고집을 피웠지만 사실은 좀 더 일찍 그대를 보고파.
지난 우리 함께한 순간 이젠 주말에 영화 됐지만 가끔씩 나는 그리워져요. 품에 가득한 첫사랑.
수많은 연인들은 지금도 그곳에서 추억을 만들겠죠. 우리처럼.
손님이 뜸한 월요일 극장 뒷자리에서 난 처음 그대 입술을 느낄 수가 있었죠. 나 자신도 믿지 못할 그 은밀한 기적 속에 남자로 나는 다시 태어나 거예요.
여기는 막장 새마을운동이 펼쳐지고 있는 탄광촌입니다.
이미 짐을 다 꺼낸 탈의실에 둘러앉아 이야기꽃을 피우는 화순광업소 마지막 광부들.
과거 우리나라 산업화 시기에 빼놓을 수 없는 게 석탄 산업입니다. 1988년 연생산 520만 톤을 정점으로 국내 생산은 계속해서 줄어왔는데요.
100년 넘는 채탄 역사를 갖고 있는 대한석탄공사 화순광업소가 오는 30일 채탄 작업을 공식 종료하고 문을 닫습니다.
118년 역사를 이어온 화순탄광이 오늘 폐광했습니다. 대한석탄공사 화순광업소는 오늘 오전 화순탄광에서 폐광을 알리는 종업식을 진행했습니다.
땀에 흠뻑 젖은 작업복을 입고 석탄가루에 새카매진 얼굴로 눈과 하얀 치아만 드러낸 채.
마지막 광부가를 부르는 것을 끝으로 화순광업소가 118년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란 말이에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운 잃어버렸죠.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꾼단 말이요. 후회 없이 꿈 꾼단 말이요.
아빠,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까맸던 아빠의 얼굴, 저에겐 세상에서 제일 미남이셨어요. 아빠, 고맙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여보, 그동안 참말로 고생 많았어. 가족 위에 청춘을 바친 세월 내가 다 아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어메 내 새끼, 허리 한번 제대로 못 펴보고 애썼다. 인자 행복하게 살아라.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다 함께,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지나간 것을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꾼단 말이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이요.